Hello, 안녕하세요. 클레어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많이 요청해주신 허벅지 돌려깎기 운동을 가져왔어요. 허벅지 안쪽, 허벅지 바깥쪽 아주 우리 고루고루 인정사정 없이 한번 같이 부셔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러분이 편안하게 누워서 하실 수 있는 운동으로 준비를 했고요. 총 우리 스물두 가지 동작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동작당 사십 초씩, 중간 브레이크는 십 초씩 우리 갖도록 할게요. 그럼 운동 출발할까요? 출발! 첫 동작 누워서 천장 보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무릎과 고관절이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도록 무릎은 구십 도로 접어주시고 들이마시는 호흡에 다리를 옆으로 벌렸다 내쉬는 호흡에 나의 안벅지를 느끼면서 안으로 안으로 모아볼게요. 허리가 휘지 않도록 허리를 부드럽게 매트를 지그시 누르며 우리 호흡과 함께 움직여주세요. 자, 다리가 덜렁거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지 되고 무릎 각도 구십 도를 최대한 유지하며 움직여 주셔야지 됩니다. 좋아요, 여러분. 두 손으로 가볍게 바닥을 누르면서 몸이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 주세요. 다 와갑니다. 쉬는 시간 십 초 가져보도록 할게요. 허리 불편한 분들 살짝 대굴대굴 움직여주시고 준비되시면 다음 동작 우리 다시 이어가 볼게요. 다리는 구십 도로 벌린 상태고 여러분이 아까는 다리를 모았다가 벌렸다가 였으면 이번에는 그 벌린 곳에서 각도를 십 도, 십오 도 정도 움직이며 가볍게 펄스 이어가 볼게요. 마찬가지로 무릎이 덜렁덜렁거리지 않도록 구십 도 각도 계속 잘 유지해 주셔야지 되고 허리 뜨지 않도록 부드럽게 매트 눌러주세요. 호흡은 짧게 짧게 뱉어볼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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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뱉으면서 다리를 가볍게 펄스, 펄스 안쪽 허벅지 자극 느껴지고 계신가요? 자, 끝까지 우리 포기하지 말고 잘 이어가 볼게요. 다시 한번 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십 초 쉬고 다시 동작 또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전히 천장 보고 누운 상태로 다시 한번 무릎과 고관절 같은 라인 유지, 다리를 구십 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내가 버틸 수 있는 만큼 다리 각도 벌려볼게요. 자, 안쪽 허벅지 텐션 느끼면서 이번에는 발 뒤꿈치로 천장을 혹은 발 뒤꿈치로 반대쪽 벽을 민다고 생각하며 무릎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이어가 볼게요. 제 발목 보이시나요? 발목 구십 도로 잘 접은 상태에서 유지할게요. 다리 덜렁거리지 않도록 안쪽 허벅지 텐션 유지하면서 계속 이어가 주셔야지 돼요. 좋아요, 여러분. 우리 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허리 잘 부드럽게 눌러가며 호흡과 함께 이어가 주세요.
그 다음 동작 여러분 우리 또 준비해 볼게요. 다시 한번 천장 보고 무릎, 고관절 같은 라인 유지. 이번에는 다리를 넓게 벌린 상태에서 우리 버티기 동작입니다. 너무 다리를 넓게 벌려버리게 되면은 안쪽 허벅지에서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다리가 벌어지는 느낌만 느껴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안쪽 허벅지 자극이 느껴지는 그 지점에서 딱 멈춰서 끝까지 버텨내셔야 돼요. 자, 힘들면 자꾸 허리가 매트에서 뜨게 돼요. 부드럽게 허리 매트 눌러주시고요. 두 손 바닥 가볍게 매트 눌러가며 다리 덜렁거리지 않게 최대한 여러분 지금 얼음 상태로 안쪽 허벅지 자극 느껴가며 버텨주세요. 마지막 우리 오 초만 더 버티면 됩니다. 끝까지 잘 이어가 볼게요. 혼자 하는 운동이 힘든 분들, 감량을 원하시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 클레어와 함께하는 온라인 클래스 온핏으로 초대합니다. 온핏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참조해주세요. 자, 이번 동작은 다리를 쫙 편 상태에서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넓게 벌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여러분 안벅지의 힘으로 다리를 모아 볼게요. 꼭 자크를 잠근다고 생각하고 움직일 거고, 다리 피는 게 힘든 분들은 무릎을 구부리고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자, 계속 이어가 볼게요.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벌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닫아주세요. 들이마시며 벌릴 때도 내쉬며 모아줄 때도 나의 허리가 뜨지 않도록 주의하며 우리 끝까지 마지막 이어가 볼게요. 좋아요. 마지막 이제 우리 천장 보고 하는 동작입니다. 다리 구십 도 모양으로 유지하셨고 무릎과 고관절 같은 모양으로 준비하셨으면 한 번은 무릎끼리 뽀뽀, 한 번은 발 뒤꿈치끼리 뽀뽀예요. 자, 뒤꿈치끼리 뽀뽀할 때 다리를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의 고관절이 안쪽, 바깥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허리 뜨지 않도록 주의하고 여러분의 호흡은 자연스럽게 이어가 주세요. 자, 무릎 뽀뽀, 발 뒤꿈치 뽀뽀, 무릎 뽀뽀, 발 뒤꿈치 뽀뽀 끝까지 잘 이어가 주셔야지 돼요. 두 손 여전히 바닥을 가볍게 눌러볼게요. 상체가 최대한 흔들리거나 하지 않도록 끝까지 다리만 잘 사용을 해주셔야지 됩니다. 다 와가요, 여러분. 마지막 우리 삼 초, 이 초, 일 초. 이제는 옆으로 누워가지고 우리 가는 동작 준비해 볼게요. 어깨 밑에 팔꿈치가 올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고 우리 아랫다리를 들어서 무릎을 접어 가져오며 팔꿈치와 뽀뽀하는 동작이에요. 내쉬는 호흡마다 팔꿈치와 나의 무릎 안쪽이 부대낄 수 있도록. 자, 이 동작을 하는 동안에는 여러분의 아래쪽 다리는 땅에서 계속 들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안쪽 벅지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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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극을 할 수 있도록 가볼게요. 자, 어깨 밑에 팔꿈치 놓았기 때문에 이 자세 또한 여러분의 옆구리가 처지지 않도록 나의 팔뚝과 손바닥으로 매트를 가볍게 밀어내 주셔야지 어깨 불편하지 않도록 우리가 자세 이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끝까지 마지막 호흡과 함께 이어가 주셔요.
다음 동작은 다리를 펴낸 상태에서 가볍게 들어 올리기 동작입니다. 준비되면 출발해 볼게요. 자, 내쉬는 호흡마다 우리 발목 안쪽을 갖다가 천장을 향해 들어줄 건데 가볍게 여러분의 발목에 지금 풍선이 묶여서 아주 가볍게 가볍게 떠오른다고 생각하며 나의 안쪽 벅지 힘으로 다리를 들어줄게요. 오늘 운동을 하시고 나면 정말 나의 안벅지를 그리고 나의 바깥쪽 승마살 부분을 잘 썼구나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마지막까지 호흡과 함께 내쉬면서 아주 가볍게, 정말 힘들겠지만 누가 봤을 때 너무 평온하게 운동하는 것처럼 우리 아주 가볍게 가볍게 인상 찌푸리지 말고 운동 한번 해볼게요. 내쉬는 호흡마다 후, 내쉬는 호흡마다 후 다 와갑니다. 마지막 한 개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다음 동작은 여러분 조금 더 힘들어요. 자, 이번에는 내쉬는 호흡에 나의 다리를 들어 올린 그 높이에서 버텨내기 동작입니다. 자, 여러분 어깨 밑에 팔꿈치 그대로 잘 유지하고 옆구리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신 상태에서 안벅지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 버텨내 볼게요. 조금 힘들다면 다리 각도를 살짝 낮춰도 좋지만 운동의 효과를 위해서, 나의 안벅지를 털어내기 위해서, 허벅지를 깎아내기 위해서 우리 다리 각도 높이 살짝 내가 힘들다고 느끼는 만큼 들어 올려 버텨내 볼게요. 여러분 힘든 만큼 저도 너무 힘들어요. 자, 우리 끝까지 잘 해낼 수 있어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다 와가요. 오 초밖에 안 남았어요. 삼 초, 이 초, 일 초 내려놓을게요. 잘하셨어요. 자, 자, 이제는 우리가 가위처럼 다리를 움직여 볼 건데 여러분의 아랫다리가 매트에 닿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옆구리 자세 그리고 팔꿈치 위치 잘 만들어 주셨으면 내 상체가 흔들리지 않는 지점까지만 나의 다리를 서로 교차, 교차 해볼게요. 자, 안벅지의 힘으로 나의 아랫다리를 들어주실 거고 나의 위에 다리도 내 골반 높이 정도로 들고 우리 한번 움직여 볼게요. 너무 욕심나서 우리 다리를 넓게 벌리기보다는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만큼의 각도로 우리 움직여 볼게요. 내쉬면서 천천히 교차, 들이마시면서 멀어졌다 내쉬는 호흡의 교차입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여러분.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오 초 남았어요. 안벅지 괴롭히기는 끝났어요. 우리 윗벅지, 우리 위에 승마살 괴롭히기 가볼게요. 테레비 보는 것처럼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 아랫다리는 구십 도로 접어주시고 위에 다리 들어볼게요. 내뱉는 호흡마다 들어올리는데 너무 많이 들어서 여러분의 옆구리가 찌그러질 만큼 드는 게 아니고 나의 승마살 부분, 엉덩이 바로 아래 그 나의 허벅지 고민인 그 부분이 자극이 오는 지점까지만 다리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제대로 하신다면 제가 지금 손대고 있는 이 부분이 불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운동이 끝날 때쯤에는. 좋아요. 자, 내쉬는 호흡마다 들어 올릴 거고, 들어 올리는 동안에 여러분의 골반뼈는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뒤로 몸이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위로만, 위로만 들어주셔야지 됩니다. 다 와가요, 여러분. 좋아요. 윗벅지 자극 계속 승마살 우리 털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의 다리를 앞으로 가져왔다가 뒤로 가져가며 엉덩이 수축 해볼 건데, 앞으로 가져올 땐 다리를 뾰족하게, 뒤로 가져가며 여러분의 발목을 구십 도로 접어 나의 발 뒤꿈치로 내 등 뒤에 있는 벽을 탕탕 쳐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승마살 타는 느낌 느끼고 여러분의 골반뼈 정면을 바라보게끔 해주셔야지 됩니다. 여러분의 골반뼈란 지금 앞에 톡 튀어나와 있는 앞에 뼈예요. 그게 뒤로 만약에 넘어가게 되면 승마살 부분 타겟하는 게 조금 놓쳐질 수 있기 때문에 골반 흔들리지 않게 잘 유지하면서 지금 나의 승마살만 잘 타게끔 움직여 볼게요. 마지막 오 초 남았습니다. 좋아요. 자, 이번에는 나의 아랫다리처럼 위에 다리도 구십 도를 접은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 상태에서 여러분의 무릎과 발목에 수풍선을 묶었다고 생각하고 가볍게 위로 위로 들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몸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여러분의 승마살 부분이 타는 느낌을 느끼며 아주 가볍게 들어주세요. 자, 발목과 무릎, 지금 나의 종아리 라인은 평행을 유지해 주셔야지 됩니다. 무릎만 너무 올라가거나 발목만 너무 올라가거나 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마다 가볍게 가볍게 들어주세요. 우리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거의 다 와가요. 자, 마지막 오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이제 한 동작만 더 하면 이쪽 엉덩이 끝이니까 조금만 더 힘낼게요. 자, 위에 다리를 여러분의 골반 높이 정도로 들려주실 거고, 내쉬는 호흡마다 여러분의 발목을 구십 도로 만든 상태, 발 뒤꿈치로 반대쪽 벽을 밀어낸다고 생각하며 아주 무거운 벽을 푸시한다고 생각하며 내 몸으로부터 멀어지게 다리를 뻗어내주세요. 자, 다리 골반 높이 정도 유지하시는 게 요 동작에서는 포인트 첫 번째. 두 번째 포인트, 여러분의 골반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골반 앞뼈 톡 튀어나온 부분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계속 유지할게요. 내쉬는 호흡마다 진짜 무거운 벽을 밀어낸다고 상상하며 밀어, 밀어내주세요. 다 와가요, 여러분. 자, 위에 승마살 뿌개기 이제 끝나갑니다. 마지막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 반대쪽으로 다시 넘어갈 거기 때문에 반대편 동작 다시 준비해 주세요. 어깨와 팔꿈치 높이 잘 유지해 주시면 우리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내쉬는 호흡마다 무릎 접어 안벅지 위한 우리 뽀뽀 가볼게요. 팔꿈치, 나의 무릎 안쪽이 뽀뽀. 자, 힘들다 보면 점점 상체가 많이 내려오고 하체는 안 올라올라 그래요. 그럼 우리 안벅지 운동이 제대로 안 되겠죠. 내쉬는 호흡마다 여러분의 안벅지를 위해서 포기하지 말고 다리를 많이 많이 끌고 올라와 주셔야지 그만큼 오늘의 운동 효과를 빡빡빡 낼 수 있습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우리 같이 힘내서 끌고 와줄게요. 자, 반대쪽 했기 때문에 이미 버티는 다리도 힘듦을 느끼는 거 정상이에요, 여러분. 같은 마음입니다. 삼 초 남았어요. 다리 들어올리기 기억나시죠? 여러분의 발목에 제가 지금 풍선을 묶어놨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내쉬는 호흡마다 아주 가볍게 가볍게 들어올려 볼게요. 전혀 가볍지 않은 나의 다리지만 풍선을 달았다고 생각하고 그 누군가가 봤을 때는 어머 어쩜 저렇게 얘는 다리를 가볍게 들어올려? 라는 느낌이 나도록 들어올리시면 됩니다. 사실은 저도 매우 무겁지만 아주 가볍게 들어올리는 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같이 우리 내쉬는 호흡마다 나의 상체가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며 안벅지 자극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도록 우리 최대한 최대한 힘을 내서 들어올려 볼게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마지막 오 초 남았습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안벅지 운동이 아마 가장 힘든 동작이 될 것 같아요. 버티기 동작입니다, 여러분. 자극을 뿜뿜 줬으면 또 우리 버텨내봐야죠. 여러분이 방금 했던 동작, 가장 힘들었던 그 위치까지 다리를 끌고 올라와 주세요. 자, 그 다음 우리 버텨볼게요. 자, 지금 우리 투명 의자가 발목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 의자가 나를 받쳐준다고 상상하면서 다리를 길게 뻗어내어 버텨내주세요. 자, 내 다리가 세상에서 제일 길다고 생각하며 길게 길게 골반 반대쪽 방향으로 뽑아내며 천장으로 들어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여러분. 자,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하, 제 얼굴 미간, 진실의 미간이죠. 지금 인상 찌푸려진 거. 우리 미소 지으며 마지막 오 초 버텨볼게요. 삼 초, 이 초, 일 초 내려오시면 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가위 모양 만들기 하나 남았어요. 안쪽 벅지는. 자, 가위 모양 할 때는 안벅지가 땅에서 떨어져 있는 게 포인트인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그리고 너무 많이 가위를 벌려버리게 되면 상체가 흔들리면서 우리 코어가 무너져요. 동작이 더 힘들어지니까 복부 단단히 잡고 팔로 바닥 밀어내고 귀와 어깨 멀어지게끔 유지하면서 다리를 벌렸다 내쉬는 호흡에 스쳐 지나갈게요. 자, 안벅지 여전히 잘 사용하고 있고 여러분의 바깥벅지 우리 승마살도 다음 동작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 와가요. 거의 다 끝났고요. 요거 끝나면 안벅지는 끝. 여러분의 바깥 승마살 네 동작만 남았어요. 마지막 우리 거의 다 와가니까 이제 오 초 남았습니다. 안벅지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지 돼요. 좋아요.
좋습니다. 드디어 바깥벅지 승마살 여러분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갈게요. 아랫다리는 구십 도로 접어주시고, 자, 골반 뒤집어지지 않도록 여러분의 앞골반뼈 톡 튀어나온 거 저를 향해서 놔주셔야지 돼요. 발목 구십 도로 접은 상태에 우리 승마살을 갖다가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다리를 높이 들어 올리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자극을 느끼는 그 지점까지만 다리를 들어 올렸다 내렸다. 여러분이 쉽게 느끼는 구간보다는 계속 그 불편한 느낌, 타는 느낌을 갖다가 자극을 느끼는 구간에서 움직여 주시는 게 훨씬 더 자극에 좋고 훨씬 더 운동 효과도 좋을 거예요. 마지막 십 초 우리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집중해서 움직여 볼게요. 골반 뒤집어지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주의해주면 삼 초, 이 초, 일 초 좋습니다. 다음 동작 다시 또 넘어가 볼게요. 다리 앞으로 가져왔다 뒤로 가져오는 과정입니다. 아랫다리는 구십 도, 위에 다리는 쭉 뻗어낸 상태에서 준비되시면 들이마시며 앞으로, 내쉬는 호흡에 발 뒤꿈치로 벽을 갖다가 뒤로 밀어낸다 생각하며 쭉. 자, 다리를 뒤로 가져가는 그 순간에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몸에 있는 벽을 뒤로 끌고 간다고 생각하며 뒤꿈치에 힘을 주어 밀어내주세요. 자, 여러분의 상체가 흔들리지 않는 지점까지만 다리를 뒤로 가져가셔야지 되고, 다리 골반 높이 꼭 유지하셔야지 돼요. 지금쯤 다리가 떨어지기 시작해요, 여러분. 다리를 들어서 내 골반 높이로 들어주세요. 생각보다 내 골반은 커요. 골반 높이 유지 잘하면서 마지막 오 초, 사 초, 삼, 이, 일. 너무 잘하셨어요. 엉덩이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고, 자, 아랫다리와 마찬가지로 다리 구십 도, 구십 도 접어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준비되시면 무릎, 발목 같은 높이로 유지하며 위로 들어주세요. 자, 동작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점점 다리가 출렁출렁거리고 상체가 덜렁덜렁거리기 시작해요. 자, 모든 건 딱 고정. 여러분 코어의 힘, 무릎, 발목, 다리 고정. 무릎과 발목 같은 높이로 유지하며, 자, 평온한 표정으로 진실의 미간 나오지 않도록 우리 웃으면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나의 승마살을 타겟해 볼게요. 자, 엉덩이 밑에 그 밖에 볼록 튀어나온 승마살 고민인 분들은 오늘 이 동작이 너무 좋을 거예요. 마지막 오 초 남았고 우리는 한 동작만 더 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승자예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을게요. 자, 마지막 동작은 우리 벽 밀어내기 기억나시죠? 골반 높이에서 다리가 움직여야지 되고 우리 골반은 생각보다 크다는 거 생각하시며 다리 밀어볼게요. 발목 구십 도 꺾어서 뒤에 벽을 밀어낼게요. 아주 무거운 벽이라고 생각하며 아래로 꾹 밀어주세요. 너무 좋아요. 다시 한번 아래로 꾹 느낌이어야지 돼요. 팍이 아니라 여러분 꾹 진짜 무거운 거를 밀어낸다고 생각하며, 자, 다리 골반 높이 유지해야지 됩니다. 여러분의 무릎과 발목은 한 라인에 둔 상태로 가야지 돼요. 다리 떨어지면 안 돼요, 여러분. 좋아요. 자, 내쉬는 호흡마다 가볼게요. 자, 여러분의 골반 앞뼈 톡 튀어나온 아이는 여전히 저를 마주하고 있어야지 됩니다. 마지막 이 초, 일 초. 너무 고생하셨어요. 천장 보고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스트레칭 가볍고 아주 짧게 하고 보내드릴게요. 자, 다리 좌우로 살짝 살짝 흔들어 볼게요. 살짝 불편했던 나의 허리, 나의 엉덩이, 나의 고관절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그 다음 나의 왼쪽 다리를 나의 오른쪽 다리 위에 양반 다리로 올려서 허벅지 뒤를 가볍게 감싸 우리 엉덩이 스트레칭 가볼게요. 깊은 엉덩이 부분을 우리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내려주시고 꼬리뼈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바닥에 붙인 상태로 가볼게요. 자, 반대자리 마찬가지로 이어서 가주세요. 조금 더 스트레칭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잠시 스톱하고 여러분이 편안함을 느끼실 때까지 스트레칭 가셔도 너무 좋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호흡하고 천천히 다리 내려서 이번엔 두 발과 두 무릎을 가볍게 붙인 상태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어갈게요. 좋아요. 자, 옆으로 떼굴 일어나시면 오늘 운동도 모두 끝! 고생하셨습니다.